안녕, 나는 와이. 지난 영상에서 우린 레벨 영에서 삼 문명에 대해 이야기했어. 문명의 발전 정도를 이야기하는 것은 에너지를 얻는 것과 사용하는 방법에 의해 결정돼. 얻을 수 있는 에너지가 많을수록 문명은 더욱 발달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어. 영급 문명은 현재 우리 인류가 있는 단계로 에너지는 지구상의 화학 연료의 연소로부터 나와. 일급 문명은 행성에서 사용 가능한 모든 에너지를 쉽게 사용할 수 있고 핵융합 기술을 통제할 수 있는 행성 문명. 이급 문명은 바로 항성 문명으로 다이슨 스피어를 이용하여 가장 가까운 항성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 레벨 삼 문명은 은하 문명으로 항성의 모든 에너지를 얻을 수 있고 공간 도약 능력도 갖췄지. 자, 다음으로 사급 문명에 대해 알아보자. 사급 문명은 우주 문명이야. 주요 에너지원은 초신성 폭발. 초신성 폭발은 거대한 별이 죽을 때 우주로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야. 우리의 태양도 마찬가지로 그런 항성과 같은 별이야. 하지만 태양에 대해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 태양은 작은 질량의 항성이기 때문에 생명의 마지막 단계는 폭발할 힘이 없어. 적어도 태양 질량의 열 배 이상의 항성이어야 초신성 폭발이 일어날 수 있어. 일반적으로 이러한 별은 마지막에 진화해 나가면서 중력 붕괴를 겪고 격렬한 폭발을 일으켜. 그리고 마침내 작고 밀도가 매우 높은 별이 돼. 이 밀도는 얼마나 될까? 일 세제곱미터의 부피가 일억 톤, 심지어 십억 톤에 달할 정도로 밀도가 높아지면 지구를 이십이 미터의 구체로 압축한 효과를 낼 수 있어. 초신성 폭발로 생성되는 에너지는 별이 일생 동안 생성하는 모든 에너지의 합과 같아. 이 문명은 초신성 폭발로 다이슨 스피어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수집할 수 있어. 왜냐? 다이슨 스피어는 하나의 별 에너지를 모으는데 수백억 년이 걸리는데 이 초신성 폭발에서는 모든 에너지가 한순간에 방출될 수 있기 때문이지. 사급 문명은 어느 별이 폭발할지 가서 기다렸다가 폭발하는 순간에 모든 에너지를 모아서 바로 수백억 년을 절약할 수 있을 정도야. 하나의 은하는 약 삼십에서 사십 년마다 초신성 폭발을 겪기 때문에 사급 문명은 여러 은하계를 오가며 끊임없이 에너지를 수집할 수 있어. 이 단계에서 인간의 의식은 이제 육체에서 분리될 수 있으며 진정한 불멸을 달성할 수 있어. 얘들아, 이게 무슨 말일까? 이들에게 세상은 매우 다르게 보일 거야. 사급 문명 이전의 의식은 신체의 한계, 즉 키, 외모의 아름다움, 몸의 건강 등 신체의 한계에 의해 영향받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세상을 인식하는 데 방해가 됐어. 하지만 이 단계에서 모든 사람이 의식의 존재일 뿐 몸의 속박은 없어진 걸 의미하지.
난 그들이 이 우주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이해, 새로운 인식을 갖게 될 거라 생각해. 이렇게 보면 사급 문명은 못하는 게 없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진 않아. 빛의 속도는 여전히 뚫리지 않았고 아직 자연의 법칙을 바꿀 수 없어. 사급 문명은 이미 웜홀을 잘 만들고 유지할 수 있고 또 우주의 모든 항성의 에너지를 빠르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우주 구석구석으로 이동할 수 있어. 사급 문명이 마침내 우주 변두리까지 도달했다는 뜻이야. 즉, 지름이 구백삼십억 년 광년이 이 원반 가장자리에 위치할 수 있는 거지. 하지만 그들이 여기에 도착하면 우주의 경계를 돌파할 수 없다는 문제를 발견하게 될 거야. 레벨 오 문명. 레벨 오 문명은 다차원 공간 전환 문명이라고도 하며 주로 사용하는 에너지는 화이트홀이야. 화이트홀의 특성은 블랙홀과 정반대인데 블랙홀은 주변의 빛과 물질을 끊임없이 소비하는 반면 화이트홀은 물질과 에너지를 끊임없이 외부로 방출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어. 아인슈타인이 그 존재를 예측했지만 아직 발견되지 않았지. 화이트홀은 블랙홀의 반대편에 있는데 블랙홀이 빨아들인 모든 물질이 화이트홀 밖으로 방출된다는 것을 의미해. 화이트홀과 블랙홀은 별개의 평행우주에 있으며 우리 우주가 모두 블랙홀이라면 평행우주는 모두 화이트홀이며 웜홀이 이 둘을 연결한다는 이론이 있어. 그러나 이 웜홀은 일방통행이며 블랙홀은 입구, 화이트홀은 출구로 돌아갈 수는 없어.
Uh-oh.
화이트홀이 방출하는 에너지는 초신성 폭발에 비할 바가 아니며 하나의 화이트홀이 은하 전체 에너지의 약 천사백만 배에 달하는 에너지를 방출하는 것으로 추정돼. 이 에너지를 모으면 레벨 오 문명은 우주 사이를 여행할 수 있어. 화이트홀에서 에너지를 수집할 뿐만 아니라 초신성 폭발을 조작할 수 있으며 이는 엄청난 양의 금과 은이 만들어질 수 있음을 의미해. 현재 우리가 착용하는 금장신구는 수십억 년 전 초신성 폭발에 의해 만들어졌어. 초신성 폭발이 비교적 드물기 때문에 레벨 영에서 사 문명에서는 금이 매우 부족했지만 언제든 초신성 폭발이 일어날 수 있는 레벨 오 문명에서는 금이 매우 흔한 물질이 돼.
Hmm.
레벨 오 문명의 또 다른 매우 강력한 측면은 과거 단계에서 다른 문명이 일어난 모든 일을 볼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미래도 볼 수 있다는 점이야. 비록 레벨 오 문명은 과거와 미래를 볼 수 있지만 아무것도 바꾸진 못해.
그들은 의식 전이를 사용하여 누군가를 빙의하고 그들의 지도자가 될 수 있어. 예를 들어 예수, 모하메드, 노자 등은 정신적, 영적 차원에서 인간을 인도할 수 있지. 그러나 오 급 문명이 하나 이상이고 그들 사이의 이념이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은 서로 다른 사람들에게 빙의해 서로 다른 가르침을 가진 종교를 창조했어. 기독교, 불교, 이슬람교와 마찬가지로 그들 사이의 다른 점은 레벨 오 문명 사이의 철학 차이인 거지. 레벨 오 문명은 삼 차원 공간의 정점에 도달했다고 할 수 있어. 인류는 전례 없는 문명의 경지에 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의 질문을 해결하지 못했어. 나는 누구인가? 레벨 육 문명. 레벨 육 문명은 평행우주 문명. 오 단계 문명에 추가되는 능력은 평행우주로 통하는 관문을 열어 평행우주 사이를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다는 거야. 그들은 서로 다른 평행우주에서 무한히 많은 동일한 자아를 볼 수 있으며 과거의 자아와 미래의 자아 모든 가능성을 볼 수 있어. 그리고 우주마다 물리적 규칙이 다르기 때문에 레벨 육 문명은 무엇이든 적응할 수 있지. 그들의 생명체는 이미 에너지와 물질이 서로 전환되는 중첩 상태로 발전했어. 그들은 또한 경험 선택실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경험을 쌓고 포인트를 얻기 위해 자신의 의식을 하급 문명의 삶으로 옮기는 걸 즐기지. 그들은 하등 문명 생명체의 모든 일생을 볼 수 있는데 태어날 때부터 어떤 가정에서 태어났는지, 가난했는지 부유했는지, 성장하여 성공적인 직업과 사랑을 가졌는지, 건강은 좋은지, 큰 좌절은 없었는지, 이 모든 것이 그들에게 보여지게 돼. 힘든 삶을 선택하면 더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으므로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 여기서 오 단계 문명과 육 단계 문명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어. 오 단계 문명은 하위 문명의 신이 되어 그들을 교육하고 싶어 하지만 육 단계 문명은 하위 문명의 고통을 직접 경험하고 싶어 한다는 거야. 이것이 바로 사상적 경지의 차이인 거지. 육 단계 문명에서는 삶은 상당히 지루하다고 생각해. 기술이 발달하고 정신적 수준이 수양에 도달했을 때 하급 문명의 비참한 삶을 경험해야 조금 더 흥미로운 삶을 살 수 있을지도 모르지. 이는 마치 순환하는 것과 같은데 레벨 영 문명이 레벨 일 문명으로, 레벨 일 문명이 레벨 이 문명으로 올라가고 레벨 육 문명이 다시 레벨 영 문명으로 돌아가 경험하는 거야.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 본인의 삶이 고달프다고 생각되면 아마 레벨 육 문명에서 왔을지도 몰라. 그러니 조금만 참아봐. 나중에 너의 세계로 돌아갈 때 무적이 되어 영웅일 수도 있어. 순탄한 사주를 가진 사람들은 너보다 낮은 문명 등급을 가졌을 거야. 레벨 육 문명은 이미 다른 문명에게 신과 같은 레벨 오 문명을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그들은 여전히 궁극적인 의문을 가지고 있어. 내가 이렇게 대단한데 도대체 누가 나를 창조했을까에 대한 의문이야. 마지막으로 칠 급 문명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칠 급 문명은 바로 창세자 문명이야. 이 문명의 모든 의식은 하나의 의식으로 돌아가며 이 의식이 바로 유일한 하나라고 할 수 있어. 창시자 문명은 모든 우주의 시작이기 때문에 어떤 문명도 창조자 문명에 도전할 수 없고 더 이상 문명이라고도 할 수 없으며 존재로만 설명할 수 있어. 그것은 모든 물질, 에너지, 시간과 공간의 조합인데 물리학 법칙, 초물리학 법칙, 양자세기 등등 모든 것이 그의 세심한 계획에 의해 만들어졌어. 그는 이 세상을 체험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창조하고 관찰하는 것. 자, 이것이 모든 우주 레벨이야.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일 급 문명을 볼 수 없지만 죽으면 오 급 문명이나 육 급 문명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 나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친구들이 하등 문명 당일치기 여행을 왔다고 믿어. <laughs>